아, 피관리를 하면서 연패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. 뭘로 깨지? 지금 통계 뒤지는 칠꿀벌? 칠꿀벌 개, 개지려? 개쎄? 통계가 좋아? 꿀벌이?
너무 긴장하셨.
어? 누! 누 맛있겠는데? 그죠? 아, 씨, 어제였으면 일 등이었는데. 바로 뭘 해도 모르겠지만 적투 그냥. 꼬고가 좀 아쉽네. 꼬고, 꼬고 때문에 일단 다 돌리긴 했는데 안 떴으니까 말벌을 한 판 때리죠. 뭐하지? 말벌 조합을 그냥 럼블에다가 그거 해야 되나? 그죠? 진짜 말벌 안 나오기만 해라. 구인수 쓰고 벌꿀 쓰고 어.
신화 속 초보 구백사십사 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
오?
장인 장인보다 판수도 낮은 새끼들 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.
어, 일단 왔어. 막템 뭐 주냐고 일단 모르겠어. 일단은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오모그에다가 까고일이나 용발 주고 구인수에 말, 말벌 주고 싶은데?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코그모가 안 나온다? 그죠? 약간 불안한데? 어, 말벌 카이저랑 모든 각 다 봐. 모든 말벌각. 어, 씨발. 다시 찾으면 돼.
아, 마법은 참 신비한 거야.
징크스 안 하고 싶어 나는. 어? 어? 이거 아니야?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템이 좋은데? 어. 쉔도 좀 잘 뜨고 있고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모데는 팔게요. 쉔 삼성이랑 헤카림 삼성 둘 중에 하나 쓰고 피바라기 구인수 하면 알아서 해주겠지. 어. 좆됐다. 좆카림인데? 아닌가? 이게, 이게, 이겨줘야 되는데? 연승 끊었어요. 오, 너무 맛있어. 오히려 좋아하시는 거. 꿀, 꿀, 꿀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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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좆됐는데? 말벌 어떻게 누가 막지? 어디서 누가 막지? 쉔삼성인데? 야, 일단 해보자.
그래야지.
그래, 씨. 나 칠말벌 있다. 오. 어? 피바 대천사 돌려봐라. 쉔 대천사? 아이씨 모르겠다. 그냥 돌려라. 피사. <laughs> 아이 좋아. 일단 좋아. 일단 좋아. 일단 반짝이야. 좋됐다. 쉔 개세졌는데? 일단 쎄, 일단 쎄, 일단 쎄, 일단 내가 제일 쎄.
지금 가진 거라곤 말벌이랑 장미가시 갑옷에 반짝이는 수은밖에 없는데. 어. 일단 쎄, 일단 쎄, 일단 쎄, 일단 쎄, 일단 닌자 템트리. 일단 닌자 템트리. 입힌 피해량의 십오 퍼센트, 받은 피해량의 십 퍼센트, 꿀벌의 피해 빈도가 두 배로 증가. 일단 나 받은 피해는 존나 잘 받긴 해. 삼성 탱커 지금 두 개나 있어서. 인피? 어.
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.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.
사요새 언제까요 그냥? 어? 일단 쉔 씨씨기, 탐켄치 씨씨기 쥐떼죠? 음. 어? 아니 일단 존나 센데 뭔지 몰라. 아니 꿀벌들이 존나 센데? 예전에 안 이랬잖아 꿀벌. 어. 일단 탐켄치 미치네요 뭐. 어? 나 지금 막가가 없어. 개백스 녹는 속도 봐. 호호호. <laughs> 좆됐다. 앞으로 뒤집개 판에서 무조건 꿀벌 만들고 시작해야 되겠다. 꿀벌 존나 세네 그냥. 어? 막각의 황제 왔는데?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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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삼 전, 아, 이 전투잖아. 아예 일 전투? 뭐 안 나갔어? 고작 이거 맞추고? 어? 브라이언 좀 다른가? 바로 꿀벌. 오? 오! 반짝이는 숨 보고 알자, 그죠? 에이피 쪽이 저거 한데 그냥 이온 충격기 하나 하자. 오? 좆됐다. 꿀벌이 공속 이십오 퍼센트다. 팔만여 있으면 수은 있어야 되거든? 얘 죽으면 돌리죠? 사보는 씨씨기 그래도 질리언이랑 있긴 한데 수은 돌리자 그냥. 어.
누누 이온이 낫지 않냐고? 아, 누누 보호색 때문에 안 보였어. 어, 황금색에다가 꿀벌 색깔이라 안 보였어. 팔마녀 안 할 거야? 아, 못하는구나. 마녀상지 안 하나. 오케이. 바로 꿀벌에 가시갑옷에. 어? 잠깐만. 까갑도 돌릴만 했네. 내셔. 찬내셔 또 바뀌었거든요. 까갑도 돌릴걸. 아니다, 까갑 좋긴 하다. 브라이어랑 피오라 있으니까 그죠? 어, 까갑은 쓸만해. 음. 유동적으로 그냥 팔만이 없으니까 바로 찬내셔. 남자기의 선물까지. 뭐야 이거 말벌? 깔끔하게 말벌로 일 등까지 돌았는데? 아니 말벌 돌았는데 좆되는데? 나, 나 탱커밖에 없었어. 어. 다 뒤졌다. 내일부터 말벌만 한다. 드맨도 지금 보고 말벌 보고 배웠다. 좆됐다. hotfix 지금 이미 비패치 됐거든요? 비패치 됐으니까 지금 말벌 메타다 지금. 어. 뒤집게 먹으면 그냥 꿀벌 가야 돼. 어.